감사합니다. 레몬을 짜야 돼.
아, 손은 씻으셨죠?
네, 그럼요.
이게 레몬 때문에 시큼한 건지 <laughs> 다른 것 때문에 시큼한 건지 모르겠네.
안녕하세요, 유튜브입니다. 오늘은 저희 동네에 위치해 있는 맛집을 가볼 건데요. 제가 태국 음식, 베트남 음식, 동남아 쪽 음식을 또 굉장히 좋아하기도 하는데 저희 동네의 이 음식점이 현지의 맛과도 굉장히 유사한 그런 느낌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제가 베트남은 아직 가본 적은 없는데 태국 같은 경우엔 제가 한 4년인가 3년 전에 방문을 해서 이런저런 음식들을 많이 먹어봤어요. 근데 진짜로 저희가 오늘 가볼 음식점이 진짜 현지 맛과 거의 비슷했어요. 진짜로. 금액적인 부분도 나쁘지 않고 위치도 나쁘지 않은 곳에 위치해 있고 여러모로 괜찮지 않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태국, 베트남 음식 두 개 같이 있는 그런 음식점인가요?
사실 저희가 가볼 오늘 음식점은 같이 취급을 하고 있고 어느 나라 음식이다 이렇게 딱 컨셉을 나눴다기보다는 동남아 음식, 그렇다고 해서 뭐 필리핀이나 캄보디아 이런 국가들의 음식이 따로 포함되어 있진 않고 저희가 흔히 동남아 하면 친숙하게 떠올릴 수 있는 태국, 베트남 이쪽
사실 지금에서는 태국, 베트남 음식이 그렇게 생소하지는 않을 것 같아요.
약간 생소한 그런 메뉴들이 은근히 있어요. 그런 음식들을 이곳에서 저희가 경험을 할 수가 있고 오늘도 그런 음식들 위주로 저희가 select을 해서 먹어보도록 할 겁니다.
너무 추우니까 빨리 동남아 갑시다.
알겠습니다.
그 색깔부터 태국 색깔이다.
그러니까 진짜 내가 여기 생기고 나서 자주 왔었어 여기.
일단 여기는 쌀국수구나.
근데 쌀국수는 워낙에 또 흔하기도 하고 하니까 쏨땀 이런 거 있고, 쏨땀 맛있어.
솜땀 맛있지.
약간 김치 같은 거래.
맞아 맞아 맞아.
그 분짜 있고 푸팟 콩커리도 있고.
푸파퐁 커리.
나는 일단 이거 좀 자주 먹고 공심채가 난 그렇게 맛있더라고.
그게 모닝글로리잖아.
공심채 안에 그 비어있는 그 사이에 양념이 배어가지고 씹었을 때 되게 식감도 좋고. 그리고 분보남보라는 요 메뉴는 진짜 생소할 거거든.
어, 처음 들어봐.
얘네 베트남 음식인데 보는 것처럼 이런 메뉴들이 다 있어. 그 위에다가 느억만 소스랑 이것저것 해서 끼얹은 다음에 먹는 거야. 되게 차갑게 해서 나오거든. 소고기 이런 것도 다 약간 냉채 느낌으로 해서 나오는데 되게 맛있어.
냉채 스타일.
중독성. 이게 진짜 입에 계속 땡겨.
그 콩파퐁 커리, 푸파퐁.
어? 이게 뭐지?
이거 뭔 차이인지 알아?
아, 새우. 꿍이 새우잖아.
맞아 맞아. 오, 잘하네.
꿍은 알지.
어, 뿌는 어, 팥이 볶는 거로 알고 있어 나는.
뿌가 게? 팥은 뭐야 그러면? 아,
사실 내가 태국 음식을 좀 좋아해가지고 이거는 지금 안 하네. 파시아와요.
그러네.
약간 팟타이 같은 건데 이건 좀 간장 베이스가 좀 있는 넓적 면이거든.
궁금하다. 좀 아쉽네.
이거는 똑같은 건데 뒤에 꽁이 붙은 거니까 새우가 들어간 건가
이거 맛있겠다. 팥씨유가 지금 없나 봐.
그런가 봐.
이게 팟타이 꿍 팟타이에 이제 새우 들어간 건데 팟타이 역사가 되게 생각보다 짧더라고.
어, 그래?
태국이란 나라를 위해서 하나의 그 대표 메뉴를 하나 만들자를 한 거야. 그 나라 차원에서 탄생한 게 팟타이야.
그럼 진짜 짧겠다.
그래서 이름이 타이가 들어간 거거든.
사실 쌀국수 같은 경우에도 그 베트남이 프랑스 지배 받으면서 고기 문화가 들어오고 그때부터 생겨난 거잖아.
이게 근데 그래도 한 60, 70년은 됐을 거야 아마. 근데 전체적인 거에 비하면 좀 역사가 짧다고는 봐야지. 근데 요게 이런 식으로 뻘겋게 나오는 것도 있고 약간 누리끼리하게 나오는 것도 있고 종류가 조금 많더라고.
어,
맛은 뭐 비슷한 맛이 있긴 한데 좀 느낌이 좀 달라.
어,
팟타이 아얌은 그냥 이거 뒤에 보니까 꿍이 새우 들어가고 아얌은 닭고기라고 돼 있네.
음. 닭고기 아니야?
근데 닭고기는 까인데
아, 진짜 더 잘하네.
아얌은 뭔지 모르겠어. 미고랭. 인도네시아 것도 있네.
어? 뭐 인도네시아도 있었네?
이거 진짜 맛있다고 들었는데. 미고랭 라면은 많이 먹어봤어.
어, 그래?
맛있어. 되게 저렴하고 예전 싱가포르 있을 때
그래서 사실 인도네시아 하면 또 제일 유명한 거 있잖아. 약간 갈비찜 비슷한 거. 전 세계 그 진미라고 하는 그,
그거 스트리트 푸드 파이터에서 나왔던 것 같기도 하고.
제일 맛있는 소스 해가지고.
어, 요것도 그 순위에 들어가는 걸걸?
어.
전 세계에서 그 인스턴트 라면 중에서 제일 많이 팔린 게 미고랭 라면이라고 들었어.
음, 음, 음,
나시고랭은 밥인 것 같아. 이건 면이고.
음. 내가 자주 먹었던 게 이거거든. 이게 사실 좀 생소할 수가 있잖아. 근데 진짜 현지의 그 맛이랑 비슷해. 그쪽에서 흔히 쓰는 그 소스, 그 소스의 존재감이 굉장히 진한 그런 메뉴거든. 그래서 나는 사실 이게 한국적인 입맛을 가진 사람들은 굉장히 좀 어려워하겠다. 그래서 우리 어머니 같은 경우에 향신료 자체를 싫어하셔. 근데 의외로 이 음식을 되게 잘 드시더라고.
공치에는 처음 들어봤어. 사실 나는 베트남식은 잘 몰라서. 근데 보니까 이거는 베트남식 새우볶음밥이고 카오팟 꿍이 없었지. 카오팟 꿍이 없고 카오팟 뿌가 있거든. 뿌가 아까 게였잖아.
음,
그래서 이거는 태국식 게살볶음밥인데 여기서 이제 새우가 들어가면 카오팟 꿍이거든.
게살볶음밥. 음, 음, 음,
그러면 이거랑 같은 포지션인 것 같지. 그래서 없는 것 같아. 내가 보니까 포지션이 비슷해서 맛이 어떤 차이가 있을 수 있는데 아마 그래도 비슷하지 않을까.
음.
팟카파오무쌉, 분보남보, 우삼겹, 공심채 볶음하고
오케이. 공깃밥 먹다 부족하면 달라고 하면 되고.
그러면 되고.
오. 음.
감사합니다.
일단 그대로지, 진짜.
아,
아, 특유의 그 향이 있어. 감사합니다. 레몬을 짜야 돼.
아, 손은 씻으셨죠?
어, 네, 그럼요. 어,
이게 레몬 때문에 시큼한 건지 <laughs> 다른 것 때문에 시큼한 건지 모르겠네.
자, 이거를, 그렇지.
안에 국수가 들어있구나.
국수랑 해서,
아, 나 그냥 막 야채랑 뭐 양파 이런 것만 있는 줄 알았는데.
이제, 이거 자체만 먹어도 굉장히 또 든든해.
숙주랑.
그냥 내가 먹고 싶은 거 나물 아무거나 섞어서 같이 먹으려고. 진짜 건강해지는 맛이야, 이거.
고기부터 해서 이런저런 채소, 과일 뭐 등등 이제 많이 섞여 있다 보니까 좀 맛이 상상이 안 될 것 같은데 의외로 조합이 괜찮고, 그리고 그 모든 것들을 매운맛 소스가 하나로 좀 뭉쳐준 그런 느낌. 비주얼은 좀 샐러드랑도 비슷하기도 하고 한데 그런 전혀 느낌은 아니고.
아, 진짜? 와. 아, 푸짐하네. 그리고 우삼겹도 있고 딱 봐도 건강해. 음.
맛있지?
입에 샥 달라붙는다. 뭔가 되게 싱거울 것 같은데 입에 샥 달라붙으면서 또 입에 기름이 딱딱 발라지면서 아, 맛있다.
어, 얘를 한번 또 먹어볼게. 얘는 진짜 내가 진짜 좋아하는 거다. 밥도둑 그냥. 뭐랄까 일단은 간장 느낌의 소스랑 고기 조합이니까 일단 맛이 없을 수가 없겠지. 거기에 공심채 피처링이 들어가면서 고기만 있으면 굉장히 심심하고 느끼할 수 있는데 그 공심채가 그걸 확 잡아주는, 굉장히 아삭아삭하기도 하고, 그리고 공심채 특유의 식감이 있어. 나물들은 이렇게 조리를 하면 굉장히 흐물흐물 거릴 수밖에 없는데 공심채는 굉장히 좀 아삭아삭하고, 이렇게 보면 그 사이가 비어있잖아. 이것에서 나오는 그 식감이 있어. 그게 이제 공심채 모닝글로리만의 매력이지 않나.
그 진짜 아삭아삭한 게 있네. 일단 요거는 나도 많이 알고 있는 맛이긴 한데
마지막으로 이거 우리 어머니도 맛있다고 하셨던 그 특유의 그 피시소스, 매운맛 소스 그런 등등의 좀 존재감이 좀 뚜렷한? 이게 포인트라고 하는 사람들도 많더라.
근데 꼭 들어가야 될 것 같긴 해.
그치. 나는 뭐 계란 없어도 솔직히 맛있는 느낌인데 얘도 향이나 그 양념이 굉장히 센 음식인데 반숙 계란과의 조합에서 나오는 의미가 있기도 하고.
음,
그리고 이거는 좀 고수를 넣어서 먹어도 맛있어.
음. 왜 계란이 들어간지 알 것 같아. 아무래도 이게 짜잖아. 계란이 좀 중화시켜주네, 그거를. 일단 먹어보자. 아, 밥이 있으면 짱이겠다.
밥 시킬까? 저희 공깃밥 하나 좀 주세요.
야, 이거 분보남보 맛있다. 고수를 분보남보랑 먹어볼까?
고수 이거야.
아니, 감사합니다. 와우.
오, 그냥 밥이 아니고 뭐가 있어 또, 그지?
공깃밥도 보여? 이야.
야,
근데 확실히 고수를 넣어줘야지 또 그 맛이 딱 살아.
고수의 피처링을 무시 못해요. 근데 그 존재 하나만으로도 느낌이 굉장히 많이 바뀌어진다.
김치찌개도 고수 넣으면 약간 동남아 스타일 나올 것 같기도 하고. 어? 궁금하다. 한번 나중에 넣어봐야지. 괜찮을 것 같은데. 아, 좀 그런가?
얘는 좀 무리해서 먹어도 사실 양심이 찔릴 음식들이 아니라서.
그 모닝 글로리라는 이름이 좀 멋있지 않아? 아침의 영광 아니야. 왜 모닝 글로리일까? 아침마다 약간 이게 좀 생기가 많이 도나? 빨리 많이 자라나? 빨리 빨리?
아침에 먹으면 좀 약간 불끈불끈한. 요즘 또 더 글로리가 핫하잖아 또.
맞네.
보진 않지만 보기에는 솔직히 좀 맛 없어 보일 수 있어. 진짜 맛있어. 약간 좀 맛 없는 나물 막 요리 갖고 왔는데 이게 진짜 식감도 식감인데 그 소스가 굉장히 매력적이지 않나.
맞아 맞아.
이틀 전에도 어머니가 보쌈 해주셔가지고 딱 깻잎이랑 해가지고 생마늘에 새우젓에 묵은지랑.
맛있겠다.
중딩 때 친구 메이플 아이디가 묵은지였어.
아, 진짜.
걔네 반 애들끼리 김치로 아이디를 통일했었거든.
벌써 두유노 클럽에 가입할 조건이.
그게 뭐야? 이거?
두유노 클럽 몰라? 가만 보면 유튜브가 유행하는 그 트렌드를 잘 고르는 것 같아.
이것저것 막 나오니까.
먹는 거 연구만 하고 있지. 근데 재밌어. 막 나무위키 같은 거 <laughs> 재밌어. 솔직히 막 신빙성이 100% 있는 자료들은 아니지만.
아니, 은근히 나무위키 좀 볼 거 많지 않냐?
그치. 그거 보고면 또 태그를 또 타고 들어가잖아. 그 클릭하고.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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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재밌어. 데코레이션 빼고는 다 먹은 것 같은데?
너무 잘 먹었다, 진짜. 오늘 또 먹어보니까 현지의 맛보다는 아주 조금은 덜 짠 그런 느낌도 있긴 한데 그래도 현지 특유의 향이 굉장히 좀 많이 느껴지는 메뉴들이었고, 특히 이제 팟카오파오무쌉 이 친구 같은 경우에도 국내에서 경험하기 힘든 유니크한 좀 감성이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들었고, 그리고 이제 분보남보 같은 경우에는 진짜 너무 매력적이지. 나는 솔직히 굳이 쏨땀을 시키지 않고 그냥 얘를 시켜도, 물론 쏨땀은 약간 개념 자체가 다른 느낌이긴 하지만 만약에 내가 많이 먹는다, 같이 온 사람들이 좀 많이 먹는 사람들이다 하면은 그냥 쏨땀 시키지 말고 그냥 이거 하나 시켜가지고 입가심 겸 메인 디시 느낌으로 그 두 가지를 동시에 느낄 수가 있어. 진짜 강력 추천. 그리고 이제 우삼겹 공심채 볶음 같은 경우에도 사실 우삼겹보다도 공심채 존재감이 더 큰 음식이기는 했지만 공심채 이거 내가 봤을 때는 채소에 대해서 그렇게 긍정적이지 않은 사람도 잘 먹을 수 있지 않을까. 밥도둑 같은 그런 느낌?
전체적으로 음식들이 다 부담스럽지 않고 이게 편하게 많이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이었던 것 같아요.
혹시 뭐 베스트 뽑을 수 있습니까?
나는 무조건 이거지.
아, 요거.
분보남보는 진짜 나같이 이렇게 향신료의 맛을 좋아하는 사람들은 무조건 좋아할 수밖에 없어. 그리고 중간중간에 있는 과일들의 존재감도 재미가 있었고 정말 매력적이지 않나. 특히 여름에 먹으면 진짜 좋아.
오.
여름에 얘랑 맥주 진짜 말도 안 되는 조합, 진짜 최강 진짜.
자, 오늘 아까는 분명히 태국이랑 베트남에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는 어디예요 지금?
여기는 지금 뒤쪽을 한번 보시면 어마어마한 게 들어올 예정입니다.
후원이 뭐라? 혹시 바이럴?
<laughs> 이게 바이럴이었으면 얼마나 좋을까 진짜.
혹시 땅값을 <laughs> 올리려는 큰 그림?
아, 제발 그랬으면 좋겠는데. 자, 그래서 오늘 이렇게
4만 원.
금액이 사실 뭐 엄청 저렴하다고는 할 수 없지만 그렇다고 해서 또 비싸다고도 할 수 없는 메뉴 3개를 시켜서 4만 원 돈 정도면은 뭐 나쁘지 않았죠. 그리고 메뉴가 하나하나 좀 정성도 많이 들어가고 좋은 재료들이 많이 또 들어갔던 만큼 그 정도 이상의 값어치를 하지 않았나. 그리고 전체적인 인테리어도 좀 현지의 스페셜한 느낌이 느껴지기도 했었고 그런 부분에서 봤을 때 정말 유니크한 경험이지 않았나 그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진짜 마음 같아서는 거기 있는 메뉴들 다 먹어보고 싶긴 했어요.
다음에는 좀 더 크게 술도 시켜가지고.
직접 가는 거 어때요, 동남아로?
이미 갔다 오셨잖아요, 아까.
맞네.
이미 패키지로 다녀오셨는데
아, 싸게 갔다 왔네. 그럼 싸네.
4만 원에.
4만 원 싼 거네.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특별한 식당들을 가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지만 가끔씩 국내 음식점 중에서도 메리트가 있는, 맛이 있는 좀 그런 곳들도 많이 가볼 예정이기도 하니까 정말 추천하고자 하는 그런 식당들이 있으면 정말 가감 없이 많은 추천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무거나 다 먹을 수 있으니까 많은 추천을 부탁드릴게요.
오늘은 약간 긴 거를 해야 될 것 같은데 혹시 아까 우리가 제일 맛있게 먹었던 거 그거 이름 뭐죠?
그리고 분보남보?
분보남보. 분보남보로 한번 해볼까요?
네 글자면 그렇게 어렵진 않은데.
분,
분보남보는 보자기에 싸서
보, 남,
냠냠할 수 있을 정도의 맛을
<laughs> 보.
보장할 수 있습니다.
남남은 좀 심했지.